코로나19 때문에 귀국하기 걱정되신다고요? 그럼 이것만 지켜주세요. 기내에서는 청결을 유지해주세요. 입국하시면 증상에 따라 두 분류로 나뉘게 돼요. 기침, 인후통 등의 증상이 있다면 양성은 병원이나 치료센터로 이동, 음성의 경우는 14일간 자가격리, 증상이 없으시다면 14일간 자가격리를 하고 출발국에 따라 검사를 받게 돼요. 지정된 교통수단을 이용해주세요. 독립된 공간에서 혼자 생활해주세요. 자가격리 중에도 청결에 신경 써주세요. 자가격리 중에는 개인 물품을 사용해주세요. 답답한 14일 동안의 격리 생활. 나를 위해, 모두를 위해 조금만 참아주세요. 코로나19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코로나